여러분, 다윗 구조대 이야기를 잘 듣고 있나요? 우리 삶과 공과를 시작하기 전 앞에 묵상 질문을 함께 읽어볼게요. 자, 같이 읽어요. 사랑한다는 것은 뭐라고 생각해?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사랑이라는 단어는 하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서로 다양하네. 또 사랑하는 것은 누구를 사랑하는지에 따라 달라지는 것 같아. 이번 삼과에서는 우리가 무엇을 사랑해야 하는지 알아보자. 그럼 우리 먼저 기도해 볼까? 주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삼과 말씀을 다시 되짚어보자. 하나님을 사랑한 다윗은 예루살렘으로 하나님의 법궤를 다시 가져왔어. 하나님의 법궤가 들어오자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기뻐했지. 다윗 왕이 실천한 하나님 사랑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은 예배가 회복됐어. 자, 그렇다면 왜 하나님을 먼저 사랑해야 할까? 우리 수아 생각해 볼까? 선생님도 잠깐 생각해 두세요.
네.
그래, 머릿속에 많이 많이 생각했지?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덕분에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고 예배를 회복시킬 수 있었어. 그리고 예수님도 우리에게 말씀하셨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무엇인지 우리 마지막 삼과 공과를 통해서 알아볼까? 우리 공과 준비를 확인해보자. 준비물을 공과에 필요한 풀, 테이프, 펜. 준비를 너무 잘했구나. 네, 그러면 드디어 마지막 3과 스테이지 3 구조대원으로 살아가기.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해요에 도착했어요. 왕이 된 다윗이 하나님과 이웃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알아보자. 자, 스테이지 3 스토리를 먼저 같이 읽어볼까? 시작. 다윗 구조대원의 능력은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나온다는 것을 알았지. 그럼 앞으로 나는 구조대원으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까?
1번 확인 테스트 하기. 왕이 된 다윗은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 무엇을 가져왔을까? 우리 수아 얘기야.
수아야 뭐?
법궤.
법궤. 선생님은요?
저도 법궤예요.
짜자잔, 맞았어요. 정답은 법궤예요. 그리고 구조대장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누구를 사랑하라고 하셨을까요?
하나님과 이웃이요.
오, 우리 수아 너무 잘한다. 선생님은요?
저도 방금 수아 따라서 하나님과 이웃 썼어요.
아, 그랬구나. 너무 좋았어. 자, 2번 문제인 다윗 극장으로 가서 왕이 된 다윗이 어떻게 살았는지 우리 확인해 보자. 옆에 보드게임이 있는데 보드게임은 집에서 엄마랑 아빠랑 우리 함께 해보자. 2번 문제 우리 한번 가볼까요? 자, 왕이 된 다윗이 하나님과 백성을 어떻게 사랑했는지 다윗 극장을 통해 우리 알아보자. 3-1 붙임딱지 뜯어주세요.
네.
우리 수아도 선생님이 도와주셨군요. 감사합니다. 다윗 극장의 전설의 구조대원이 개봉됐어요. 왕이 된 다윗의 예배 회복 프로젝트를 감상해보자. 나온 거 다 뜯으셨나요?
네.
우리 수아도 다 했나요?
네.
네. 그러면 관람객 평점을 확인해보자. 자, 우리 확인하셨나요?
네.
그러면 우리 2번 말풍선 질문에 돌아가 볼게요. 다윗은 어떤 마음일까? 우리 말풍선 한번 채워보세요.
네.
자, 다 됐나요?
네.
네, 우리도 다윗극장의 리뷰를 작성했어요. 그러면 다윗극장을 공과책에 붙여보자, 우리. 자, 붙임딱지 뒷면에 전체적으로 풀칠을 하고 공과책에 한번 붙여볼게요.
네. 반으로 접고요. 풀칠을 해주세요.
네. 반으로 접어서 자, 붙임딱지 뒷면에 풀칠해주세요. 자, 우리 친구들도 다 완성했나요? 그럼 다윗극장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법궤를 가져왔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다윗의 마음이 이스라엘 백성의 예배를 회복시킴을 알게 되었어. 이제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과 이웃 사랑을 실천하라 출동해볼까? 3번 문제인 교회로 고고! 3번 문제. 하나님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걸까? 우리 교회에서 확인해보자. 자, 교회 붙임딱지를 뜯고 안쪽에 있는 문제들부터 풀어보자.
교회 안에 들어온 쭈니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할까요? 하고 묻고 있어요. 예수님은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을 주셨어요. 자, 그러면 1번 어떻게 예배를 준비해야 할까? 내가 준비할 수 있는 것에 체크해보자. 2개 이상 우리 체크 한번 해볼까?
네.
너무너무 열심히 하고 있네요. 됐어요? 자, 2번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 자, 교회 십자가 있는 거. 예배는 어떻게 드려야 할까?
기도에 집중을 덜
너무 잘했어요. 선생님은요?
선생님도 하나님께 집중하면서 예배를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좋아요. 정말 잘했어요. 자, 그러면 우리 생각하고 결단했으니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예배라면 앞으로 어떻게 드려야 할까요? 다 썼어요?
다 했어요.
다 했어요. 네, 선생님은요?
네, 선생님, 저도 다 했어요.
네, 그러면 이제 우리 뒷면을 돌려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면 좋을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무엇을 기도했으면 좋을까?
우리 써 한번 써볼까요?
자, 이제 우리 수아 다 썼어요?
네.
네.
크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무엇을 기도하면 좋을까요?
행복하게 안전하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오,
그렇구나. 너무 좋은 생각이야. 선생님도.
저도 모든 사람들이 행복하게 지냈으면 좋겠다고 기도하면.
짜자잔! 수아야, 우리 박수. 우리 너무 잘했어요. 야, 그러면 이제는 우리 교회를 만들 차례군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열심히 만들고 있지요. 자, 엄마 아빠 도와주실 분은 도와주세요. 자, 교회에서 알아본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정말 중요해. 먼저 하나님을 사랑해야 이웃을 사랑할 수 있기 때문이지. 이제 가장 가까운 이웃인 가족 사랑하기부터 우리 시작해볼까? 4번 문제인 우리 집으로 출동! 자, 4번 문제. 우리 집에서는 구조대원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예수님은 집에서도 구조대원으로 지내며 가족부터 사랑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어. 가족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해. 자, 그럼 옆에 계신 엄마나 아빠와 우리 채팅창을 읽어볼까?
쭈니야, 엄마가 좀 바쁜데 도와줄래?
네? 그건 엄마가 할 일이죠.
뭐라고? 엄마가 바쁜데 이럴 거야?
저 지금 학원 다녀와서 너무 피곤하단 말이에요.
그렇구나. 쭈니 생각이 그랬구나. 자, 그럼 이웃집도 내 집처럼 생각해줘야 해. 우리 채팅창을 한번 읽어볼까?
쭈니야, 뭐하고 있니?
아, 지금 피아노 연습을 하고 있어요.
지금? 밤 10시인데 너무 늦은 시간 아닐까?
그치만 전 더 늦게 자는걸요. 오늘따라 연습도 잘 되는데.
밤은 모두가 쉬는 시간이란다. 내가 늦게 잔다고 모두가 늦게 자진 않아. 만약 쭈니가 피곤한데 위층에서 피아노를 친다면 어떨 것 같니?
시끄러워서 잠을 못 잘 것 같아요.
그래, 쭈니 마음이 그런 것처럼 다른 사람의 마음도 알아주는 게 이웃사랑의 시작이란다.
그래, 쭈니 마음이 너무너무 착하구나. 그럼 다른 사람의 마음도 알아주는 게 이웃사랑의 시작이야. 그러면 우리 다윗구조대 답장을 올려서 우리 작성을 한번 해볼까요? 빈칸에다가 생각을 한번 적어보세요.
네.
자, 이제 다윗구조대장 답장을 접어서 올린 후 우리 집을 반으로 접어서 우리 집 뒷면 풀칠칸에 모두 풀칠한 후에 우리 공과책에 풀칠한 거를 한번 우리 붙여볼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구조대장이신 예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지. 친구 집을 가는데 이웃 어른을 만났어. 우리 수아 어떻게 할 거야?
안녕하세요.
그래요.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 5번 문제. 친구 집으로 가볼까? 고고! 자, 5번 문제. 친구 집에서는 구조대원으로 어떻게 행동해야 할까? 예수님은 친구 집에서도 구조대원으로 지내는 걸 잊지 말라고 하셨어. 그럼 탁군의 집에서도 구조대원으로 지내볼까? 자, 친구 집에서 예의 바르고 배려 있고 서로 양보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네. 자, 친구 집 붙임딱지 우리 뜯어줘 볼까요?
네.
네.
자, 친구 집에서 구조대원으로 어떻게 할까? 친구 부모님을 만났어요. 우리 수아 어떻게 할 거야? 친구 부모님을 만났어.
인사를.
그래요. 인사하는 거예요. 선생님, 친구 집 갔을 때 그 물건을 썼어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물건을 제자리에 돌려놔야 돼요.
역시 그래요. 그러면 자, 우리 친구 집에서 열심히 놀았으면 정리정돈도 깨끗하게 해야 되겠죠?
네.
네. 자, 구조대원의 가장 큰 미션, 친구 전도하기. 자, 우리가 친구를 전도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 선생님은 어떻게 할 거예요? 무작정 그냥 교회 가자 하고 끌고 올 거예요?
교회 가면 친구도 만날 수 있고 맛있는 <laughs> 간식도 먹을 수 있다고 얘기할 것 같아요.
<gasps> 네. 네. 우리 수아는?
교회 가서는 예배를 드리고 집으로 가면 상 같은 걸 받을 수 있다고 해요.
아우, 너무 좋은 생각을 했구나. 역시 우리 수아 최고. 교회 가면 찬양도 하고 말씀도 드릴 수 있고 예배도 드릴 수 있고 새로운 친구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분 좋다. 그치? 자, 그러면서 우리 친구한테 전도할 수 있지요?
네.
네. 자, 친구에게 어떻게 전도하면 좋을까? 내가 받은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해보고 예수님께 기도하자. 그리고 친구에게도 예수님의 사랑을 알려주는 거야. 자, 우리 뒷면에 친구에게 어떻게 전도할지 우리 수아랑 선생님 한번 적어보세요.
네.
우리 친구들도 다 적었지요? 자, 다이구조대 답장을 접어서 올린 후 친구 집을 반으로 한번 더 접어줘 보세요. 그래서 우리 공과책에다가 한번 붙여주세요.
여기도 반으로 접어보기.
공과책에 다 붙였나요? 친구 집에서도 구조대원으로 지내는 것을 멋지게 성공했어. 그리고 친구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것까지 어쩌면 떨리는 말일 수도 있는데 아주 용기 있었어. 앞으로 친구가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또 우리들처럼 구조대원이 되도록 우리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 주자.
네.
이제 친구 집을 나와서 학교로 고고! 잠깐! 버스에서 구조대원을 어떻게 할까? 자, 버스 붙임 딱지를 뜯고 안에 있는 문제를 우리 해결해 보자고요.
수아 다 뜯었어요?
네.
네.
자, 버스에 임산부 아주머니가 버스를 타셨어. 어? 둘러보니까 빈자리가 없네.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럴 때?
자리를 마련해줘요.
너무너무 좋은 생각이에요. 그래요. 아주머니, 여기 앉으세요. 제가 자리 비켜드릴게요. 우리 친구들 다 할 수 있죠? 그러면 버스를 반으로 접고 뒤에 우리 풀칠 한번 해볼까요?
네.
잘했어요. 학교에서 구조대원으로 어떻게 지낼 수 있을까? 우리 3-6 붙임딱지 준비해 주세요.
네.
3-6 붙임딱지예요. 학교에서 우리가 왜 공부를 열심히 해야 할까? 수아야, 엄마가 시켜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돼?
아니요.
아니죠.
내가 똑똑해지기 위해서요.
그러면 그래요. 수아는 똑똑해지기 위해서. 선생님은 돈을 많이 벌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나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러면 왜 열심히 해요?
가족들 먹고 살리려고.
딩동댕. 그건 선생님이 답해야 될 것 같은데. 가족들 먹여 살리려고요. 그렇구나. 우리 엄마 아빠가 돈을 버는 거는 우리 수아랑 희준이랑 이렇게 아이들 열심히 공부도 가르치고 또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고 그러려고 엄마 아빠가 돈을 버는 거겠죠. 자, 그러면 준이 생각은 어떤지 우리 한번 찾아가 볼까? 다윗 구조대원은 어떻게 해야 할까? 구조대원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야 해. 그러기 위해서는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지. 공부를 1등하는 것보다 내게 주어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는 거야. 자, 그러면은 최선을 다한 사람, 우리 1, 2과에서 배웠고 조금 전에도 배웠었는데 생각나는 사람 있어요? 자, 우리 2과에서 배웠던 최선을 다한 인물 누구였지?
다윗이요.
오, 잘했어요. 다윗이에요. 다윗은 학교에서 공부를 1등하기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양떼들을 돌보는 일을 최선을 다했어요. 자기가 가진 물맷돌을 가지고 열심히 연습했듯이 어때요? 그 결과 훗날 골리앗을 무너뜨리는 무기로 사용되었지요. 우리는 학생의 위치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학생의 자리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것도 이 과정이지만 공부를 잘해서 1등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최선을 다하는 것, 그것이 구조대원의 자세라는 것 잊지 마세요. 자, 학교에서 친구들과 어떻게 지내야 할까? 우리는 말풍선에 우리 한번 적어볼까? 학교에서 친구들과 우리 어떻게 지내야 할까?
수아가 이거 한번 얘기해볼까?
우리 수아 어떻게 지내기로 했어?
나는 친하게 지내는 친구가 될 거야.
그렇구나. 선생님은요?
저도 친한 친구가 될 거요 라고 썼어요.
너무너무 잘했어요. 그래요. 내가 먼저 좋은 친구가 되어주고 또 믿음을 주는 친구가 되어야 해요. 그리고 혼자, 요즘에는 왕따가 많은데 혼자 있는 친구들을 찾아가서 말도 걸어주고 밥도 같이 먹어줄 수 있는 귀하고 예쁜 우리 수아하고 선생님 되세요.
네.
네. 상처 주는 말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랬을 때는 친구들과 꼭 화해하기예요.
네.
네. 구조 메시지 스테이지 3 구조대원으로 살아가기 성공. 3과 공부를 마무리하면서 자, 나는 땡땡땡과 땡땡을 사랑하는 구조대원이다. 우리 한번 적어볼까요? 땡땡땡 누굴까? 또 우리 수아 다 적었어요?
수아 한번 얘기해볼까요?
네.
그러면 우리 수아가 대답 한번 해보세요.
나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구조대원이다.
오! 우리 수아가 지금까지 공부한 거를 너무너무 잘 들었구나. 그래, 이제 정말 구조대원으로 살아갈 준비가 되어 있어. 지금까지 배운 1, 2, 3과 공과를 꼭 기억하고 구조대원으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선생님, 수아가 되기를 기도할게. 짠짠짠! 하나님과 이웃사랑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했으면 좋을까? 우리 한번 생각해보고 스스로 한번 써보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성경학교 하느라고 모두 모두 수고했어요. 우리 기도하고 마칠게요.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또 온라인으로 여름 성경학교를 하게 되었지만 또 이렇게 귀한 말씀 듣고 다윗처럼 지혜롭고 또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우리 유초등부가 될 수 있도록 늘 은혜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또 어디에 있든지 늘 하나님과 또 이웃과 엄마 아빠 많이 많이 사랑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